지난 시간에 몰에 대해서 배웠지? 묶음의 단위였어. 우리가 1몰이라고 하면 몇 개를 묶는 거였냐면 6.02 곱하기 10의 23승개를 묶는 거였고, 그 다음에 이렇게 요 개수에도 이름을 붙였는데 아보가드로수라고 부른다. 이렇게 얘기했었지? 네, 이만큼을 묶는, 요만큼을 묶는 이유에 이게 또 의미가 있는 숫자였잖아. 이렇게 묶어놨을 때 좋은 점은 뭐냐면 원자가 1몰만큼 있으면 원자량에 해당하는 질량을 가지게 되는 거고, 분자가 1몰만큼 있으면 분자량에 해당하는 질량을 가지고, 그런 원자량이나 분자량 같은 상대적 질량이다 의미를 부여해 줄 수 있는 그런 묶음의 단위였다. 그래서 이게 되게 중요하다. 화학에서 굉장히 많이 나오게 되고 앞으로도 계속 나오고, 3학년에서 화학2를 배워도 계속 나오고, 대학교에 가서 화학을 뭐 일반화학 같은 공부해도 계속 이 몰이라는 게 등장을 해요. 근데 그 중에 이제 나오게 되는 게 1몰의 질량에 대한 이야기. 1몰의 질량. 1몰의 질량은 원자면 원자량, 분자면 분자량이니까 뭐 그건 거. 걔네들의 부피에 대한 이야기 두 가지가 오늘의 메인 테마가 되겠지. 그래서 앞에서 얘기한 것처럼 자, 물이 있어. 물이 만약에 36g 있다. 얘가 몇 몰이야? 이렇게 물어볼 수 있지? 그럼 우리가 몇 몰인지를 알기 위해서는 사실은 얘 1몰의 질량이 어떻게 되는지를 알아야 얘가 몇 몰인지로 넘어갈 수 있는 거잖아. 1몰의 질량은 분자량에 그람 붙인 값과 같을 거란 말이야. 그럼 분자량을 계산하면 되겠지? 분자량은 원자량을 다 더해주면 되니까 이렇게 될 거지. 그래서 얘는 1몰이 있으면 18g일 건데 지금 내가 36g 가지고 있을 때 몇 몰이냐? 이거는 숫자가 너무 눈에 보이니까 금방 계산할 수 있지만 수치가 복잡해질 수 있잖아. 화학에서는 잘 모르면 특별한 몇 가지 예외적인 케이스를 제외하고는 거의 비례식으로 계산해주면 돼. 무슨 말이냐면 이 뜻은 1몰만큼의 물 분자가 있을 때 질량이 18g이란 뜻이고, 지금 내가 36g을 가지고 있으면 얘가 몇 몰일까? 요렇게 계산하는 거랑 똑같은 거잖아. 그 내항의 곱은 외항의 곱과 같고, 내항의 곱은 외항의 곱과 같고 x만 남겨놓는 식으로 정리를 하면 결국 36g을 18g per 몰로 나눠주는 것과 같은 값이 된다는 거지. 이렇게 계산하면 2몰이 나와요. 좀 이상하지 않아? 선생님 쓴 단위?
아니요, 괜찮습니다.
진짜 안 이상해? <laughs> 정말 진심 리얼?
위에 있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자, 이거를 자주 보게 될 거야. 이 per라는 단위는 니네가 잘 알고 있어, 그치? per는 뭐야?
나눈다.
per는 원래 분수로 쓰고 싶은 단위인데 눌러서 그냥 한 줄로 쓴 거야. 보통 우리가 많이 보는 per는 여기서 나오지, 이런 거. 속도에서 나오잖아. 이 per에서는 앞과 뒤가 있지? 어디가 더 중요해? 뭘 알고 싶을까? 앞을 알고 싶은 거야? 뒤를 알고 싶은 거야?
D.
앞에를 알고 싶은 거야, 앞에.
몇 미터 <laughs> 괜찮아. 몇 미터 가냐를 알고 싶은데 얘도 중요해. 왜냐하면 이거 기준이거든. 그래서 per의 뒤에는 언제나 1이 생략돼 있어. 그래서 1초 동안 갈 수 있는 거리 이런 뜻이야. 그러면 선생님이 이렇게 그람 per 몰이라고 단위를 쓰면 이 per 뒤에 1이 생략돼 있으니까 무슨 뜻이야? 1몰의 질량이 되겠지? 그런 의미로 쓰는 단위야. 그래서 선생님이 요 단위 1몰의 질량 그 값은 분자량과 수치가 같잖아. 그래서 이렇게 단위를 썼어. 단위를 굳이 쓴 이유는 그람 그람 지워지겠지. 그리고 per 몰이 아래쪽에 남아있잖아. 번분수 같은 거잖아. 밑바닥에 있는 애가 결국 어떻게 돼? 올라오겠지? 단위 정리하면 우리가 잘 모르면 이 식이 맞는지 모르면 단위를 정리해보면 내가 원하는 단위가 나오느냐 보면 확인할 수 있는 경우들이 많아. 그래서 이런 식으로 많이 나타내요. 왜냐하면 분자량은 사실은 질량을 그람을 쓰지 않는 거기 때문에 분자량에 그람을 붙이는 의미를 주기 위해서 1몰의 질량이라는 걸 깔고 가는 거야. 그래서 per 뒤에 몰 붙이는 이런 식의 단위가 자주 등장할 거다. 그리고 매번 비례식으로 계산하기 귀찮잖아. 그러니까 공식처럼 만들어준 거야. 그래서 거기 책에 있는 것처럼 물질의 양 몇 몰인지 알고 싶다. 근데 내가 물질의 질량을 알고 있다. 그러면 그것을 무엇으로 나눠라? 원자면 원자량, 분자면 분자량 이런 걸로 나누면 몇 몰인지 계산이 가능하다. 이렇게 식으로 만들어 놓은 거지. 그 다음에 책에서 물질의 양이라고 했는데 일상적으로 우리가 뭐라고 말하냐? 몇 몰인지 묻는 거잖아. 몰수라고 그냥 많이 얘기해요. 몰수를 구해라. 뭐 이런 식으로 많이 이야기를 해. 그러나 몰수라는 용어는 책에 잘 안 등장 안 하고 그냥 물질의 양하고 괄호에 몰 이렇게 나오는 경우들이 더 많을 거야. 그래서 몰의 의미, 개수의 의미, 그 다음에 걔네들 분자량이나 원자량 또는 화학식량과 어떤 관계인지 이런 것들을 알고 있으면 된다. 물질의 양 몇 몰인지 알고 싶으면 질량을 분자량이나 원자량이나 뭐 화학식량으로 나눠라. 이렇게 되는 거 알고 있으면 되고, 책에 여기 풍선 그림이랑 거기 같이 있지. 풍선이랑 비커에 물이 있고 염화나트륨 소금 같은 게 이렇게 페트리 접시라고 하는 이렇게, 페트리 접시가 아니라 시계 접시, 동그란 접시에 이렇게 올려져 있어요. 다 1몰씩 있다. 그러면 우리가 그 질량은 다 걔네들의 분자량이나 화학식량에 그램 붙여준 값을 쓰면 되겠지? 그래서 물 1몰의 질량은 물의 분자량과 같으니까 물의 분자량, 분자량은 원자량의 총합이고 거의 뭐 외우라고 하긴 했지만 아마 문제가 나오면 줄 거야. 수소는 1, 산소는 16이고 값이 18이지. 그래서 여기 물 1몰은 질량이 18g 이렇게 쓰면 되고, 그 다음에 이산화탄소 CO2, 이산화탄소도 분자량 구할 수 있어요.
산소는 원자량이 12, 산소는 16인데 2개. 그래서 44. 뭐 이런 애들 많이 나올 거야. 앞으로 요 아이들의 분자량은 계속 계속 볼 거라 뭐 거의 외우다시피 하게 될 수도 있어. 그래서 이렇게 되니까 이산화탄소의 질량도 44g이라고 말할 수 있고, 그다음에 그 밑에 NaCl 나와 있지? 염화나트륨. 염화나트륨의 경우에는 분자량이라고 부르지 않고 그냥 뭐라고 하라고 했지? 화학식량이라고 하라고 했어요. 얘 화학식량도 원자량 다 더해주는 식으로 계산해주면 되겠지? 나트륨은 23이고 염소는 35.5야. 문제에 나오면 원자량들을 줄 거예요. 계산하면 58.5가 나오니까 얘가 1몰 있으면 58.5g이다. 이렇게 해주면 돼. 사실 엄밀하게 말하면 NaCl 같은 경우에는 한 개씩 붙어있는 건 아니야. 그러나 과학자들이 그냥 약속했어. 그리고 실제로 어떻게 연구해보니까 데이터도 그렇게 나와서 얘네들 우리가 이렇게 써주는 요 비율로 써주는 대로 그냥 그대로 걔네들을 계산해서 그냥 사용하자. 보여지는 대로 계산을 더하자. 이렇게 약속을 한 거예요. 그래서 그렇구나 알아두면 되고, 그 밑에 질량으로 입자수 구하기, 스스로 풀이하기랑 응용하기 두 개 있는데 이것도 기본적인 형태의 문제니까 간단히 풀어봅시다. 자, 나트륨 11.5g이 있는데 원자가 몇 개 있냐 개수를 물어봤지? 근데 원자의 개수, 뭐 원자든 분자든 개수를 물어보면 바로 질량에서 개수로 갈 수 있는 게 아니라 여기서 얘가 몇 몰인지를 구한 다음에 개수로 넘어가줘야 된단 말이야. 그래서 일단 시작은 이게 몇 몰인지 구하는 방법. 근데 질량이 나오면 어떻게 해야 된다 그랬어? 질량을 몰수로 바꾸려면 원자면 원자량, 분자면 분자량으로 나눠야겠지? 그래서 11.5g인데 나트륨의 원자량으로 요 원소기호가 딱 써 있으니까 나트륨의 원자량으로 나눠요. 나트륨의 원자량 23g per 몰이라고 써줄 수 있지? 1몰의 질량 23g 이렇게 써줄 수 있어요. 그래서 그램 그램 지워지고 per 몰 위로 올라가면 얼마야? 0.5. 그러니까 지금 0.5몰의 나트륨이 있어. 근데 몇 몰이냐를 물은 게 아니라 몇 개냐를 물었으니까 거기다 몰 곱해야 돼. 아보가드로수 6.02 곱하기 10의 23. 0.5 곱하기 6.02 곱하기 10의 23승 이렇게 되겠지. 문제집에서 나오는 문제도 요즘 문제는 그냥 계산하는 거 산소 능력을 보고자 하는 게 아니라서 이렇게 그냥 이렇게 이런 식으로 써서 답지가 나오는 경우도 있어. 그러나 계산할 수 있지. 절반이니까 3.01 곱하기 10의 23승 이렇게. 그다음에 그 밑에 암모니아 34g에 질소가 몇 개 있냐 이렇게 물어봤어. 암모니아 34g. 여기에 들어있는 질소 원자수 물어봐요.
자, 그러면 이것도 마찬가지. 질소의 원자수는 질소가 몇 몰이냐로부터 출발해야겠지? 질소가 몇 몰인지를 알려면 암모니아가 몇 몰인지에서부터 가야 될 거 아니야? 그러니까는 지금 이 34g이 몇 몰인지를 계산해야 거기서부터 질소가 그 안에 몇 몰 있고 그래서 몇 개야 이렇게 가는 거지. 그러면 34g이 몇 몰인지를 알려면 얘 뭐로 알아야 돼? 분자량을 알아야 될 거 아니야? 분자량은 원자량의 총합이야. 질소는 14, 수소는 1인데 3개 있어요. 17. 많이 나오는 애, 물, 이산화탄소, 암모니아 이런 애들은 분자량이 되게 자주 나와. 그래서 너희들 지금은 다 하나하나 계산하지만 나중엔 거의 외우다시피 풀게 될 거야. 여하튼. 그래서 지금 결국은 내 얘 몰수를 구할 수 있지. 왜냐하면 34g 있는데 얘 분자량은 17, 1몰의 질량이 17g이 되니까 이렇게 계산하면 몰수가 나오겠지. 몇 몰이야? 2몰이에요. 자, 암모니아가 2몰 있는데 가만 보니 암모니아 속에 질소 원자는 하나씩 들어있잖아. 그럼 암모니아가 1몰 있으면 질소도 1몰 있겠네? 그럼 암모니아가 2몰 있으면 질소는 2몰 있을 거니까 걔를 개수로 따지려면 2 곱하기 아보가드로 수 곱해서 6.02 곱하기 10에 23승 개 이렇게 쓰는 거야. 또는 계산해서 12.04 곱하기 10에 23승 개 이렇게 쓸 수 있는데 간혹 이렇게 쓰기도 해요. 1.20 곱하기 10에 24승 개 이렇게 쓰기도 해요. 유효 숫자 뭐 이런 거 있잖아. 뭐 그런 걸 따져서 소수점에 뭐 자릿수 이런 걸 따지면 이렇게 되어 있는 소수점을 앞으로 당기고 얘를 자릿수 맞춰주는 요렇게 하는 경우들도 있어.
14네.
그러니까 요런 식으로 표현될 수도 있고 가끔 문제들을 보면 요런 걸 조정해가지고 헷갈리게 만들어 놓는 경우들이 생긴단 말이야. 그래서 요런 표현들도 있을 수 있구나 정도. 자, 이제 오늘의 하이라이트. 선생님이 올렸던 의식의 흐름대로 찍은 영상과 관련된 그런 거 안 봐도 돼. 내가 참고 영상이라고 올리는 건 보라고 올리는 게 아니야. 꼭 봐야 되는 것들은 수업 영상이라고 올리는 거고 참고 영상은 심화적인 내용인데 그냥 궁금하면 봐. 약간 이런 거니까 안 봐도 괜찮아요. 자, 아보가드로 법칙. 아보가드로라는 사람 이름이 드디어 등장했어. 자, 이거는 이 사람은 기체에 대해서 연구한 사람 중에 한 명이야. 근데 기체를 연구할 때는 질량의 변화를 측정하는 게 너무 힘들어. 그래서 부피의 변화를 측정하는 연구들을 하게 돼요. 너희 전에 얘기했지만 처음에 연구했던 사람들은 눈에 보이고 잡히는 걸로 했을 거 아니야. 그러니까는 고체 액체로 하다가 이제 한계점에 도달해서 도저히 그걸 할 게 없고 너무 연구가 된 것 같으면 이제 눈을 돌릴 수밖에 없는 거지. 남들이 안 했던 거. 그게 기체였는데 기체의 부피를 연구하다 보니까 이게 그냥 단순히 할 수 있는 게 아니야. 너무 주변의 영향을 많이 받아. 얘가 크게 세 가지의 영향을 받는데 압력의 영향을 받거나 온도의 영향을 받거나 분자의 숫자가 몇 개냐 이런 영향을 받더라는 거야. 요런 변수들이 변하면 얘가 자꾸 바뀌니까 연구가 좀 힘들었어. 그래서 과학자들이 선택하게 되지. 이걸 다 동시에 변화시키면서 보면 뭐가 더 어떤 영향인지 알 수가 없으니까 하나씩 골라서 누군가는 부피와 압력의 관계를 연구하고 누군가는 부피와 온도의 관계를 연구하고 또 누군가는 부피와 분자수의 관계를 연구하고 이렇게 선택을 했는데 아보가드로 같은 경우에는 부피와 분자수의 관계에 대해서 연구했던 사람이에요. 이게 약자들이 앞으로 나오게 될 거야. 부피는 영어로 볼륨이라고 하니까 V 써요. V. 그리고 압력은 pressure라고 해서 P 쓰고 온도는 temperature라고 해서 T를 쓰는데 대문자 T를 쓰는 경우가 있고 소문자 T를 쓰는 경우가 있어. 소문자 T를 쓰는 경우는 섭씨 온도를 나타내는 거고 대문자 T를 쓰는 경우에는 절대 온도를 나타내는 거예요. 절대 온도는 이론적으로 기체의 부피가 0이 되는 온도를 0으로 시작하는 온도의 척도인데 화학 1에서 잘 얘기하지 않고 화학 2에 나올 거니까 뭐 그냥 이렇구나. 분자의 숫자 개수니까 약자로 n, number. 그래서 n을 쓸 건데 이 이제 두의 관계를 이야기하겠지. 그리고 중요한 건 이거야. 이 세 가지가 다 얘한테 영향을 미치는데 나는 이 두 가지 관계만 보고 싶으면 나머지가 영향을 안 미치게 하기 위해서 똑같이 일정하게 유지해야 되는 거지. 그래서 온도 압력이 같은 상태로 연구를 하게 되겠지. 자, 그 다음에 또 하나. 기체의 부피가 무엇인가에 대해서 생각해야 돼. 기체의 부피란 무엇인가? 기체의 부피를 어떻게 정의를 내렸냐면 막 예를 들어 선생님 풍선을 막 불었어. 그래서 풍선의 부피가 이만해졌어. 그러면 풍선이 이만한 부피를 차지하는 요 안에 있는 기체가 들어있을 텐데 이 안에 기체가 들어있는 이 부피는 기체가 촘촘하게 꽉 들어차서 이렇게 부피를 차지하는 게 아니야. 기체 분자가 많이 들어있지 않아. 그리고 기체들은 끊임없이 계속 움직이거든. 끊임없이 계속 움직여. 움직이다가 어딘가 부딪히겠지. 얘네들이 부딪히면서 차지하게 되는 공간을 우리가 기체 부피로 정의를 내렸어. 얘는 움직이면서 차지하는 공간을 통째로 기체 부피라고 놓기로 한 거야. 그런데 이런 공간을 차지하는 이유가 크게 두 가지가 있는데 하나는 얘가 계속 움직이기 때문이잖아. 얘가 왜 움직여? 에너지를 가지고 있기 때문이지. 에너지를 가지고 있기 때문이고 기체들이 가지는 그 에너지, 평균적인 에너지가 온도의 영향을 받기 때문이야. 온도에 따라서 이게 가진 에너지가 달라지면 치는 이 벽을 때리는 힘 자체가 달라질 거니까 부피의 변화가 생길 수 있어. 그 다음에 얘가 벽을 때리는데 계속 훅 늘어나는 게 아니라 어느 정도까지 가고 못 가잖아. 그건 얘가 가진 에너지의 영향도 있지만 바깥에서 공기가 누르는 압력도 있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지금 얘가 요 부피를 가진다는 건 안쪽에서 때리는 힘과 밖에서 때리는 힘이 균형을 이루고 있는 정도에서 멈추는 거야. 그래서 요렇게 부피를 차지해. 그 다음에 또 하나가 분자가 많이 들어있으면 더 많은 애들이 벽을 때리겠지? 그럼 더 많은 애들이 때리면 당연히 부피가 커지겠지. 그래서 아보가드로는 분자의 숫자가 어떠냐가 부피에 어떤 영향을 미치나 이걸 연구했다는 거지. 그랬더니 알고 보니 분자가 많으면 많을수록 기체의 부피가 커지더라. 이런 결론에 도달하게 돼요. 그런데 통제한 변인들이 많으니까 그렇게 말하기가 어렵고, 또 하나 중요한 건 얘네들이 차지하는 공간으로 우리가 부피를 정하다 보니 실제로 자기 자신이 얼마나 큰지는 별로 중요하지 않아졌어. 그럼 기체 자신의 부피가 중요하지 않고 걔네들이 얼마나 세게 때리냐가 중요한 거잖아. 그러니까 기체의 종류가 부피에 영향을 안 미치더라는 거야. 그래서 기체의 종류가 부피에 영향을 안 미치기 때문에 모든 기체에 동일하게 적용할 수 있는 법칙을 만들어낼 수 있게 됐어요. 그래서 아보가드로는 이렇게 얘기하게 돼. 모든 기체에 다 동일하게 적용이 되는데 온도랑 압력을 통제했어. 얘네를 이렇게 통제하고 났더니 같은 부피 속에 들어있는 분자의 숫자는 같더라. 만약에 모든 기체가 같은 온도 같은 압력일 때 분자의 숫자가 많아진 부피도 어떻게 되는 거야? 커지더라. 이런 관계가 있다라는 걸 알게 된 거지. 그래서 그거를 아보가드로 법칙, 자기 이름 붙여서 아보가드로 법칙이라고 해요. 그리고 연구하면서 실험을 했는데 하다 보니까 데이터도 얻었어. 수치가 나와, 수치. 그래서 어떤 수치가 나오나 했더니 만약에 온도가 0도씨야, 압력이 1기압이야. 여기 ATM이라고 쓰고 쓰는데 1기압 이렇게 써도 똑같아요. 이 단위, 기압이라는 단위를 우리가 ATM이라고 쓰기도 해. 1기압이야. 이런 상황이면 22.4리터만큼의 부피 속에 기체가 1몰 들어있다라는 사실을 알게 된 거예요. 이렇게. 수치가 들어가게 돼. 기체 1몰이 차지하는 부피가 22.4리터야. 0도씨 1기압일 때. 그러면 온도랑 압력이 바뀌면 당연히 달라지겠지? 근데 아보가드로는 0도씨 1기압이랑 요 실험할 때는 요걸 동일하게 놓고 요 둘의 관계를 본 거지. 그럼 0도씨 1기압일 때 기체의 몰수가 2몰이 되면 부피는 44.8리터다. 요렇게 얘기할 수 있다는 거야. 비례적인 관계가 성립해요. 그리고 요즘에 원래 잘 안 그러는데 요즘에 문제집에 25도씨 1기압으로 자꾸 나와. 25도씨 1기압은 우리가 평균 온도가 0도씨에 살고 있는 건 아니니까 0도씨 1기압 대신 25도씨 1기압 문제가 나와. 그런데 25도씨 1기압에 기체 1몰이 차지하는 부피가 대략 24리터라고 주어지는데 이거는 이렇게 나오면 25도씨 1기압으로 나온 문제에서 값을 줄 거야. 그러니까 이건 외울 필요가 없고 너네가 이거는 외워둬야 돼. 0도씨 1기압일 때 기체 1몰의 부피가 22.4리터다. 이거는 외워야 되고 혹시 만약에 다른 온도 압력으로 주면 데이터를 줄 거니까 그건 제시되는 값을 쓰면 돼요. 이걸 기억을 해두면 돼. 그 다음에 0도씨 1기압이 과학에서 특히나 기체 연구에서 되게 중요해. 그래서 얘는 이름도 붙였어. 표준 상태. STP라고 해서 Standard Temperature and Pressure라고 불러요. 기준, 표준, 온도, 압력 이렇게 부르는데 표준 상태라고 부르고 0도씨 1기압을 표준 상태라고 말하기도 한다. 같이 알아두면 될 것 같아요. 책에 박스 나와 있지. 박스 4개. 상자 4개 나와 있고 헬륨, 질소, 암모니아, 메테인 이렇게 들어있는데 동일한 부피의 상자 4개다 그러면 온도 압력이 똑같으면 요 상자에 들어있는 기체의 종류가 달라도 분자의 숫자는 똑같다는 거지. 여기 박스의 설명에 0도씨 1기압이라고 했어. 0도씨 1기압에 기체를 1몰씩 넣을 수 있는 부피야. 그럼 부피가 얼마다? 22.4리터다. 이렇게 알 수 있다는 거야. 공식처럼 나와 있는데 이거 똑같아. 자, 0도씨 1기압에서 기체의 부피를 알면 기체가 몇 몰인지 알 수 있어. 예를 들어 0도씨 1기압에서 밑에 있는 문제를 그냥 풀면 되겠다. 스스로 풀이하기랑 밑에 응용하기 있는데 그냥 이걸 풀면서 식으로 전개해 봅시다. 0도씨 1기압에서 메테인 기체가 있어. 메테인 기체가 있는데 얘가 지금 11.2리터가 있어. 그리고 나는 거기에 메테인 분자가 몇 개 있나 이거 알고 싶다. 그러면 이게 몇 개인지 알려면 뭐부터 알아야 돼? 몇 몰인지를 알아야 된다 그랬잖아. 근데 기체의 부피를 줬잖아. 그러니까 아보가드로 법칙 써야겠지? 아보가드로 법칙에 의하면 모든 기체는 0도씨 1기압일 때 1몰이 있으면 부피가 22.4리터란 말이야. 그러니까 1몰의 기체가 있으면 22.4리터일 건데 지금 가지고 있는 기체는 11.2리터지? 그러면 몇 몰이냐? 이렇게 식이 세워지겠지. 그래서 X는 11.2리터를 1몰일 때의 부피 22.4리터로 나눠주는 거랑 같다. 그치? 해당하는 부피를 22.4로 나누면 돼. 근데 이거 주의할 점은 22.4를 쓰려면 항상 뭐가 따라 붙어야 돼? 0도씨 1기압이 같이 있어야 요게 쓸 수 있는 거야. 0도씨 1기압이 없으면 이거 못 써요. 자, 그래서 결국 몇 몰이야? 0.5몰이네. 그럼 지금 주어진 메테인 기체 11.2리터가 0.5몰이니까 몇 개야? 0.5 곱하기 6.02 곱하기 10의 23승 개겠지? 계산하면 요 절반이니까 3.01 곱하기 10의 23승 개 이렇게 되겠다. 응용하기. 메테인 기체 32g 이 차지하는 부피는 얼마인가? 부피. 자, 부피를 알려면 결국은 뭘 알아야 돼? 얘가 몇 몰인지를 알아야 되지.
몇 몰인지 알려면 질량에서부터 나가야 되잖아. 그러면 얘 질량 32g이 몇 몰인지 알려면 우린 얘 몰을 또 알아야 돼. 분자량을 알아야 질량을 몰수로 환산할 수 있겠지? 근데 분자량은 원자량의 총합과 같으니까 12 더하기 1 곱하기 4 해서 16이에요. 다시 말해 메테인은 32g이 있는데 분자량이 16, 1몰의 질량이 16g이 되니까 그람 그람 지우고 몰만 남고 계산하면 2겠지? 어? 2몰이네. 자, 그러면 0도씨 1기압이라고 줬으니까 0도씨 1기압. 만약에 기체가 1몰 있으면 부피가 22.4리터일 거니까 지금 나는 2몰 가지고 있어. 그래서 부피는 그것의 몇 배가 되겠어?
두 배.
2배. 1몰일 때 22.4리터니까 2몰일 때 44.6리터 나오겠지. 이렇게 계산할 수 있어요.
네.